중부지방은 내일 새벽 다시 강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집중호우가 예상되는데요. 이미 많은 비가 내린 가운데 또다시 많은 비가 예상돼 주의가 필요합니다. 산사태나 축대 붕괴 등 피해 없도록 철저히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은 오늘 5에서 30mm의 비가 더 온 뒤에 밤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중부지방은 내일까지 100mm 넘는 많은 비가 더 오겠습니다. 특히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지방에 집중되겠고요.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중북부에도 최고 70mm의 제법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주말인 내일 남부와 제주도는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는 반면 중부지방은 흐리고 비가 오다가 내일 밤에 비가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장맛비와 함께 태풍도 주의해야겠습니다. 12호 태풍 할롤라는 일요일쯤 제주도 부근을 지나 월요일 새벽에는 부산 부근 해상까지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 영향으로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 충청과 남부에는 비바람이 예상되고요. 서울을 비롯한 중북부 지방에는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 막바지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